안녕하세요, 머무까입니다. 제가 십이 년째 스타트업을 운영하면서 수백 명의 사람들을 직접 인터뷰해 왔는데요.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던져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스물다섯 가지 질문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질문들은 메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스트라이프 등 세계적인 C레벨 임원들이 실제로 사용하고 추천한 질문들로, 특히 레니의 뉴스레터에서 소개된 내용을 재구성한 것입니다. 그들이 왜 이 질문들을 던지는지에 대한 의견까지 함께 정리했습니다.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모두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 중에서 당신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은 지원자의 독창적인 사고를 파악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니킬 싱할은 준비된 답변이 아닌 진짜 의견을 듣고 싶어 이 질문을 던진다고 해요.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것들을 어떻게 비판적으로 보는지가 중요한 포인트죠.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어떻게 말할 것 같나요? 그들이 말하는 당신의 강점과 약점은 무엇일까요? 앤드류 보스워스는 이 질문이 자기 인식을 평가하는 데 유용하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얼마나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통해 그 사람의 성장 가능성을 볼 수 있죠. 당신이 경험한 가장 큰 제품 실패는 무엇인가요? 무엇이 문제였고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애니펄은 이 질문이 실패를 얼마나 솔직하게 인정하는지, 그리고 그 실패에서 무엇을 배웠는지를 파악하는 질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실패 자체보다 대처 방식과 교훈이 더 중요하죠. 상사나 고위 리더십과 의견이 맞지 않았을 때 어떻게 대응했나요? 이선 에반스는 이 질문이 갈등 해결 능력을 보기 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확고히 지키는 동시에 팀의 결정을 존중할 수 있는지를 평가할 수 있죠. 깃허브의 씨피오 인발샤니는 이 질문이 협업 능력을 보여준다고 덧붙입니다. 가장 중요한 전문적 성취는 무엇인가요? 빌카는 이 질문이 성취 과정에서 내린 결정과 그 성취가 조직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파악하기 위한 질문이라고 말합니다. 구체적인 과정과 결과를 중점적으로 평가하죠. 당신이 자랑스러워하는 성취에 대해 이야기해 주세요. 그 과정을 설명하고 왜 자랑스러운지 말해주세요. 카밀 허스트는 이 질문이 동기부여와 가치관을 보여주는 질문이라고 말합니다. 지원자가 무엇을 자랑스러워하는지를 통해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알 수 있죠. 당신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작업은 무엇인가요? 케이티 딜은 이 질문을 통해 취향과 판단력, 그리고 좋은 결과의 기준을 평가한다고 말합니다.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데 중요한 질문이죠.
당신의 성공 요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이케드 밀리아노는 이 질문이 자신의 성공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알기 위한 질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성공을 운으로 돌리는 지원자는 자기 인식이 부족하다고 말하며 구체적으로 노력과 전략을 설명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당신의 주도로 없던 것이 생겨난 경험이 있나요? 우파스나 가우탐은 이 질문이 새로운 가치를 창출했는지 단순한 프로젝트 수행을 넘어선 기여를 확인하는 데 유용하다고 말합니다. 제품팀의 속도와 에너지를 높이기 위한 당신만의 비밀은 무엇인가요? 노아 와이스는 이 질문이 리더십 스타일을 확인하는 데 유용하다고 합니다. 그는 일반적인 답변은 필요 없다며 지원자만의 독창적인 방식을 듣고 싶어 합니다. 특히 팀 동기부여와 효율성 향상 전략에 대해 구체적으로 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논란이 있었던 제품 결정에 참여한 경험이 있나요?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유키 야마시타는 이 질문이 갈등을 어떻게 이해하고 양쪽 입장을 공정하게 표현할 수 있는지 평가하는 데 유용하다고 말합니다. 이 질문은 분석 능력과 설득력을 확인할 수 있죠. 큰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 있나요? 유키 야마시타는 이 질문이 문제 해결 과정에서 발휘된 리더십을 평가하는 중요한 질문이라고 말합니다. 팀을 어떻게 이끌었는지와 문제 해결 방식을 평가하는 데 유용합니다. 일이 잘못되었을 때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페이지 코스텔로는 이 질문이 문제 해결 능력과 자기 인식을 평가하는 데 유용하다고 말합니다. 지원자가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들의 사고방식을 보여주는 질문이죠. 큰 영향력을 미친 경험에 대해 이야기해 주세요. 로린 이스포드는 이 질문이 영향력을 어떻게 정의하고 그 영향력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인지 확인할 수 있는 질문이라고 말합니다. 단순한 성과보다는 성과가 조직에 미친 영향을 중점적으로 봅니다. 현재 직장에서 가장 좌절감을 느끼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닐란 페이리스는 이 질문이 지원자가 좌절하는 이유와 회피하려는 문제를 파악할 수 있는 질문이라고 말합니다. 제약 사항이나 불만 요인을 알 수 있죠. 과학자들이 순간이동 장치를 발명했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비즈니스 파트너로 고용하여 이를 시장에 출시하려 합니다. 그 과학자들에게 어떤 두 가지 질문을 하시겠습니까? 시시르 메흐로트라는 이 질문이 핵심 문제 파악 능력을 테스트하는 데 유용하다고 말합니다. 복잡한 문제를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파악하는지를 보기 위한 질문이죠. 당신이 출시한 가장 실패한 제품은 무엇인가요? 매기 크롤리는 이 질문이 유머 감각과 겸손함을 평가하는 데 유용하다고 말합니다. 실패를 겸손하게 이야기하면서 어떤 교훈을 얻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죠. 좋은 하루를 보낸 날, 집에 가서 파트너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실 건가요?
톰 코너드는 이 질문이 보람을 느끼는 부분을 파악하기 위한 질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질문은 지원자의 동기부여 요인을 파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당신이 해낸 가장 어려운 일은 무엇인가요? 제프 찰스는 이 질문이 어려웠던 일과 그 이유, 극복 과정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하는 데 유용하다고 말합니다. 예상과 다른 결과를 가져온 실험에 대해 이야기해 주세요. 그 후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아요 오모졸라는 이 질문이 성찰 능력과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한 대처 방식을 평가하기 위한 질문이라고 말합니다. 신속한 판단과 유연성이 중요한 포인트죠. 복잡하거나 모호한 상황에서 어떻게 그 모호함을 극복하셨나요? 지아오나 장은 이 질문이 복잡한 문제를 구조화하고 해결 방식을 찾는 과정을 평가하기 위한 중요한 질문이라고 설명합니다. 협업을 통한 문제 해결도 중요하죠. 당신이 출시한 제품이나 주도한 릴리즈에 대해 이야기해 주세요. 로라 샤퍼는 이 질문이 제품 구축 과정을 평가하기 위한 질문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프레임워크를 사용했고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중점적으로 봅니다. 예상 밖의 결과를 낳은 실험 경험이 있나요? 그 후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히라쿠는 이 질문이 결과 분석과 예상치 못한 상황 대처 능력을 확인하기 위한 질문이라고 말합니다. 고객을 얼마나 깊이 이해하는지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삼 년 후에 당신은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요? 벤 윌리엄스는 이 질문이 성장 의지와 자기 성찰 능력을 파악할 수 있는 중요한 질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개인적, 전문적 발전을 확인하는 데 유용하죠. 제가 당신에게 어떤 질문을 했어야 할까요? 크리스티나 워드케는 이 질문이 자신의 강점을 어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말합니다. 지원자가 전문성을 주도적으로 강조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지금까지 세계 최고의 C레벨 임원들이 추천한 면접 질문 스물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면접을 준비하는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무까였습니다.